졸업자 취업통계 조사 시 국가보안상 조사 대상에서 제외되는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어떤 고등학교인지 진로진학에 대한 지식을 넓혀주는 이 영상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조진표입니다. 오늘은 2025년 직업계 고등학교 졸업자 취업 통계 이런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일단 우리나라에는 매년 이런 조사를 하거든요. 직업계 고등학교 졸업한 학생들이 어떤 분야에 어떻게 취업하고 진학은 어느 정도 하는가, 요게 이제 여러 가지 조사 근거, 법적인 근거를 가지고 매년 하고 있습니다. 몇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는 이런 조사가 되게 잘 되어 있는 게 국민건강보험공단, 근로복지공단 데이터베이스, 병무청 데이터베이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공공 데이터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자료를 통해서 사실 다른 나라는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조사들을 매년 방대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조사 그 깊이나 내용에 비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저라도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이런 조사 내용을 소개할까 합니다. 조사 대상은 2025년 직업계 고등학교 졸업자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총 59,661명, 2025년 2월에 졸업한 학생들 59,661명을 대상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지 취업률이라고 이게 취업에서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단순히 취업을 한 게 아니라 취업을 한 회사에서 금방 관두지 아니하고 얼마나 오래 다니는가, 이걸 유지 취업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유지 취업률 조사를 위해서는 2024년 2월에 졸업한 학생들 6만 3천 명을 대상으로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 졸업자 대상으로는 특성화고등학교 462개, 마이스터고등학교 52개, 일반고 직업반, 그러니까 일반고 안에 일반반이 있고 직업반이 따로 있는 학교가 아직도 있거든요. 일반고 직업반이 설치되어 있는 61개 고등학교를 현황 조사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년 이런 조사를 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우리나라는 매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사 내용은 직업계고 졸업자의 졸업 후 상황, 취업했는가, 진학했는가, 그리고 계속 다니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봤다라는 거죠. 조사 기준일은 2025년 4월 1일을 기준으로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졸업한 애들은 올해 4월 1일, 그렇죠? 그리고 유지 취업률을 보기 위해서는 전에 바로 직전 해에 4월 1일 날 기준으로 해서 취직한 아이들, 요 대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숫자를 보기 전에 공식을 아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 채널을 오래 보신 분은 제가 여러 번 다뤘기 때문에 알 수가 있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계산되는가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취업률은 일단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취업률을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보통 대학교 취업률도 마찬가지인데 졸업자 중에 진학을 하는 학생은 빼게 되고요. 군대 가는 학생들도 빼게 되고 재외인정자, 외국을 갔다든가 이런 학생들을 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기서 가장 큰 게 진학자거든요. 그러니까 졸업한 학생들 중에 대학을 진학한 애를 뺀 나머지 인원 중에서 얼마나 취업을 했는가, 이걸 취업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진학률은 졸업자 전체 중에 진학을 얼마 했는가, 요걸 이제 진학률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취업률은 진학자를 빼고 계산한 또 비율이기 때문에 진학률과 취업률을 합치면 100%가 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렇죠? 이걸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잘 쓰지 않지만 그냥 순수하게 진학률처럼 졸업자 전체 중에는 취업을 얼마나 했는가, 요걸 따지는 것을 졸업자 중 취업자 비율이라고 하겠다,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유지 취업률은 취업을 한 그 건강보험이나 고용보험에 등록이 된, 예전에 취업을 한 거죠. 그 상태에서 현재 계속 다니고 있는 학생은 얼마나 되는가, 이걸 유지 취업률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조사 대상자의 인원을 한번 보시게 되면 특성화고등학교 462개 고등학교에서 51,600명, 마이스터고등학교 52개 학교에서 5,252명, 마이스터고등학교는 그러니까 한 학교당 한 학년이 한 100명 정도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일반고 직업반은 61개 고등학교에서 2,800명, 이렇게 해서 총 575개 고등학교에 59,661명에 대한 조사 내용이다, 이렇게 밝혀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취업 현황을, 이제 본격적으로 취업 현황을 살펴보시면 전체 취업률은 55.2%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앞에서 우리가 배운 대로 일단 뭘 빼야 됩니까? 진학자를 빼야 되는 거죠. 진학자 29,373명. 그러니까 진학률, 요거 자체가 바로 진학률이 되는 거죠. 전체 인원 중에 진학한 학생들이 49.2%가 되게 되는 거고요. 요 29,373명을 뺀 학생들, 약 3만 명 정도 되는 학생들 중에서 취업자가 15,296명이기 때문에 전체 취업률은 55.2%라고 계산이 되는 거죠. 모든 학생 중에 취업률은 25.6%지만 진학자를 빼고 취업 대상자 중에는 55.2%가 취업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군대 간 사람들 2.6%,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로 제외된 학생들 1.8%, 그걸 빼고 나서는 20.8% 정도는 우리 취업이 안 된 미취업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취업자 비율을 보게 되면 매년 조금씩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5년 전에 비해서는 진짜 현격하게 떨어져서 20.8%의 특성화고등학교, 그러니까 특성화고등학교를 마이스터고등학교 졸업하는 100명 중에 졸업하고 나서 보면 1년이 지나기 전에 보면 20.8%, 한 20명 정도는 대학도 안 가고 그리고 아직 취직도 안 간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 제 기준으로는. 왜냐하면 이게 뭐 1년 뒤면 다 어딘가에서 뭔가를 하고 있겠지만 1년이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계산을 한 건데 저 정도면 특성화고 학생들도 꽤 졸업과 동시에 진로를 많이 찾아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물론 20.8%의 비율을 굉장히 사회적으로 낮추려고 노력은 해야 되겠지만 제 그냥 느낌은 일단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대학교 졸업의 취업률이 전체 취업률이 60% 되니까 뭐 그런 걸로라고 비교하면 뭐 아주 큰 차이는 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성별 현황을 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남성 취업률보다는 여성 취업률이 좀 높게 되고요. 그렇게 그 다음에 진학자 비율도 전체 졸업생들 중에 대학을 진학하는 비율도 여학생들이 조금 더 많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율 자체가 전체적인 숫자는 남학생이 좀 많기 때문에 절대적인 숫자는 남학생이 높을지 모르겠으나 취업률 봐도 여학생이 좀 높고 그리고 진학하는 학생 비율도 여학생들이 조금 높은 그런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요 정도 차이면요, 뭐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냐면 요 사실은 입대자들이 남성들은 좀 있지 않습니까? 1523명, 전체의 4.3%가 입대자가 되게 되는데 요런 쪽이 비율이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부러 군대 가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대학 진학을 위해서, 재직자 특별 전형을 위해서 이렇게 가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비율이 남녀 차이는 줄 수가 있다라고 추정은 되지만, 그러나 숫자만 본다면 여성의 취업률, 진학률이 남자보다 조금 더 높다. 그러니까 우리 특성화 고등학교에서는 오히려 남학생보다는 여학생들이 진로에 대한 의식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조금 철이 좀 빨리 든 거고 남학생들 중에는 아직 좀 철이 덜 든 그런 학생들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 숫자를 보고 추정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전반적인 취업률 분석을 보시게 되면 여학생들이 앞에 표대로 57%, 남학생들이 54.1% 취업률을 보여준다고 했죠. 근데 여학생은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55.9% 취업을 하고요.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는 79.8, 일반고 직업반에는 44.8%의 취업률을 보여주었고요. 남학생들은 특성화고에서 49.9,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 71.9, 일반고 직업반에서 33.1%의 취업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모든 학교 종류에서 여학생들의 취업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서 앞에 제가 잠깐 언급했던 여학생들의 진로의식이 특성화고등학교, 마이스터고등학교에서는 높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게 된 거고요. 또 학교별로 딱 보게 되면 마이스터고등학교는 원래 고졸 취업자를 목표로 특수목적으로 지정을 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연히 취업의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취업을 많이 하고, 특성화고등학교에서는 좀 취업도 하고 대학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마이스터 고등학교보다는 당연히 취업률은 낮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반고 직업반이 이제 좀 생각해 볼 거리가 있는데, 아무래도 일반고 직업반은 일반 대학 진학을 위한 그냥 일반 학생들과 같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쪽에서는 취업보다는 생각들이 좀 다니다 보면 대학을 가겠다는 생각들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고 직업반은 조금 취업률이 떨어지는, 취업 정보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추정해 봅니다. 정확하게야 인터뷰를 안 해봤으니까 제가 모르지만 숫자만 보면 그렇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취업의 질이 되게 중요한데, 취업의 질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사업장 종사자 규모별로 보면 물론 회사가 인원이 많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회사는 아니거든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회사 규모가 어느 정도 크려면 비즈니스가 좀 안정적이어야 그렇게 규모를 늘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원이 많으면 우리가 흔히 대기업이라고 분류를 하게 되는데, 그런 이제 구분을 하기 위해서 취업의 질을 파악하기 위해서 사업장 종사자 규모별 분석을 또 이렇게 정부에서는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특성화 고등학교를 보시면 취업을 했는데 그 취업한 회사가 직원 수가 1,000명 이상의 큰 회사에 취업한 비율이 22.5%, 그 다음에 300에서 1,000명 정도에 해당하는 그 규모에 취직한 회사 그 학생들이 8.9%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5명에서 30명 작은 회사에 취직한 비율은 28.3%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옆에 이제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보시면 1000명 이상의 큰 회사에 취직한 비율이 36.4%, 특성화고에 비해서는 월등하게 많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300에서 1000명 사이의 그런 큰 회사에도 18.6%, 그러니까 300명 이상을 나누는 기준에 따라 다르지만 300명 이상을 대기업이라고 분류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경총 보고서나 뭐 이런 데는 흔하게 300명 기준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300명 이상의 회사에 거의 50%가 넘는 그런 취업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확실히 마이스터 고등학교 학생들의 취업의 질이 좋다라고 추정해 볼 수 있는 자료가 여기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일반고 직업반은 1000명 이상 23.2%, 300명 이상 5.2%. 그래서 역시 대기업의 취업 비율은 세 학교 중에는 제일 낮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5명에서 30명 미만의 기업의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10.7%, 근데 일반고 직업반은 29.6%. 그래서 특성화고 일반고 직업반 요거에 비해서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큰 회사들에 취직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취업의 질이 좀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두 학교에 비해서는 월등하게 좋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유지 취업률을 조사를 했는데 유지 취업률은 뭐라 그랬죠? 들어가서 6개월에 1차 조사를 하고요. 여전히 남아있는지, 1년 뒤에 또 1차 조사를 하거든요. 여전히 남아있는지 이걸 조사를 해봤더니 특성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한 아이들은 6개월이 지나니까 18%가 퇴사를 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 1년이 지나니까 33%가 퇴사를 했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10명 중에 3명 이상이 1년 뒤에는 있지 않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이제 특성화고보다 좀 오래 있는 경향이 있죠. 일단 6개월 뒤에도 88.1%로 세 학교 중에 가장 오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1년이 지난 다음에도 71.5%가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어서 역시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앞에 회사의 규모도 그렇고 유지 취업률이 높다라는 것은 좀 만족도가 있다라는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회사에 대한 만족도가 조금 다른 특성화고나 일반고 직업반에 비해서 높은 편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얼피지에 딱 보기에는 대학생들의 유지 취업률보다는 전반적으로 좀 낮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한마디로 전체 사회 전반적으로는 이 직업계 고등학교를 나오고 갈 수 있는 취업의 질 자체가 아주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다라고 대졸자 일자리에 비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 안에서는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훨씬 더 좋은 취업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대학 진학하는 것을 참 보시면 역시 여학생들의 대학 진학률이 55.5%. 그러니까 진학률은 어떻게 본다 그랬죠? 전체 학생들 중에 진학을 하는 거잖아요. 취업률은 진학자를 빼고 한 거기 때문에 전체의 비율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우리 여학생들이 특성화고등학교, 마이스터고등학교 직업반을 가게 되면 반 이상은 대학 진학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 우리 때처럼 특성화고 가면 대학 안 간다 이런 거는 정말 옛날 말이다. 그런 얘기는 요즘 아이들한테는 하실 필요가 없고, 진로지도 하실 때도 당연히 우리 특성화고 가면 언젠가는 대학을 가는데 방식이 다를 뿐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게 맞게 되는 거죠. 남학생들은 여학생보다 좀 적어서 44.9%가 진학을 대학을 가고 있고요. 그 안에서 살펴보면 여학생들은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56.6%의 대학 진학률을 보여주고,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9.7%, 일반고 직업반은 64.5%. 그러니까 일반고가 이 경우에는 남녀 공이 높게 나오잖아요. 앞에 말씀드렸지만 일반고 직업반 취업률이 낮잖아요. 다른 학교에 비해서. 그거는 일반고랑 섞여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 일반고에서는 또 대학 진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일반고 안에 있는 직업반에서는 대학을 가겠다는 생각들이 더더욱 많이 입학할 때랑은 달리 생각이 바뀌었던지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걸 이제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특수목적고, 취업을 목적으로 한 그런 특수목적고이기 때문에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열심히 다니게 되면 그 대학 입시에 쓸 수 있는 생활기록부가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는 어떻게 보면 직접 대학을 갈 수 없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가는 애들은 누굽니까? 아니, 자기는 대학 가겠다면서 수능 봐서 들어가는 것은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마이스터 고등학교 학생들한테는 다른 생기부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대학 가는 비율이 낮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걸 알고 입학을 했기 때문에 또 취업에 관심 있는 애들이 왔기 때문에 또 진학 비율은 낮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마이스터 고등학교 학생들이 꽤 똑똑한 애들이 많이 가거든요. 중학교 때. 그럼 대학을 가지 말라는 거냐? 아니죠. 마이스터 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해서는 재직자 특별 전형이라는 대입 전형이 있어서 취업한 지 3년이 지난 다음에 지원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명문대학들의 재직자 특별전형이 많이 있거든요. 그 전형을 통해서 나중에 대학을 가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좋은 대학에 나중에 입학한다. 시기가 다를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 남학생들은 49.5% 대학을 가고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는 8.9, 일반고 직업반에서는 61.5, 전반적으로 여학생들이 특성화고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는 진로의식이 높다라는 것을 추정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학 현황을 보게 되면 전문대학과 대학, 이제 고등학교 다음이 전문대학과 대학인데 전문대학과 대학을 봤을 때 아무래도 특성화 고등학교 기술을 배우려고 마음을 먹은 학생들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봐서는 전문대학에 진학하는 친구들이 살짝 더 많습니다. 대학에 13,000명, 전문대학에 15,000명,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전문대학교 진학이 조금 더 많다. 그냥 45대 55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년제에 45, 전문대학에 55, 이 정도의 비율로 대학을 가고 있다. 그러니까 의외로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4년제 대학에도 많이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든 자료인데요. 제가 만든 자료인데 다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일단 서울 지역의 명문대학들이지 않습니까? 서연고, 서성한이 하면서 서울 지역의 주요 15개 대학의 고등학교 유형별 2025학년도 합격자 수를 제가 조사해서 넣어놓은 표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특성화 고등학교 한번 봐주세요. 특성화 고등학교 서울대에도 20명이나 갔고요. 연세대학교에서 34명, 고려대학교에서 38명, 서강대학교에서 24명이죠. 여기까지는 그래도 가긴 가긴 하지만 조금 적지 않습니까? 근데 성대부터 한번 보세요. 성대 155, 한양대 171, 중앙대부터는 엄청 많아집니다. 중앙대 301명, 경희대 392명, 굉장히 많은 숫자가 또 상위권 대학에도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특성화 고등학교를 가서도 조금 열심히 성실하게 생활을 해서 상위권을 차지한다면 사실 명문대학에도 많이 가고 있는 게 지금의 사실이다. 물론 거기 가서 분위기에 휩쓸려서 공부를 안 하게 되면 뭐 답은 없지만, 그러나 거기 가서도 자기가 학교 생활 충실히 하면서 좋은 성적을 기록하게 되면 사실 이런 우리가 생각도 못한 특성화 고등학교를 갔을 때는 생각도 못한 명문대학에도 잘 진학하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과군별 현황을 좀 살펴보게 되면 역시 이 막대 그래프가 취업이고요. 취업률이고, 그 다음에 이 꺾은 선 그래프가 진학률이거든요. 뭐 일단 막대 그래프를 잘 보시면 역시 취업이 잘 되는 게 기계입니다. 60.7%. 그리고 전기전자입니다. 60.7% 역시. 그 다음에 재료가 또 그 다음으로 59.9%, 화학공업이 59.6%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뭡니까? 특성화 고등학교를 가더라도 이공계 관련된 기술 관련된 그런 어떤 특성화 고등학교를 가게 되면 취업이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진학이 높은 데는 애들이 갔더니 취업을 하고 싶어도 취업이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방법이 이제 진학밖에 없게 되니까 보면 보건복지, 그리고 인쇄, 출판, 공예 뭐 이런 쪽에 좀 취업이 낮은 곳에서 63%의 진학률, 64.4%의 진학률, 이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큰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고등학교에서 대학 갈 때도 요즘에 이공계가 취업이 잘 되는 것처럼 우리 특성화 고등학교나 이런 데서도 당연히 이공계 쪽에 그런 기술을 배우는 것이 훨씬 더 취업이 잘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대학 가는 것도 대학의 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명문대 가는 것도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하는데, 여기에서는 어느 대학에 몇 명을 합격했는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추정만 할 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명확한 것은 역시 이 특성화 고등학교도 이공계 관련된 기술 관련된 그런 쪽이 그 다음 진로가 되게 좋다라는 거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준비된 내용은 다 했는데 앞에 요 내용과 상관없이 제가 이 조사하다가 재밌어서 문제를 냈던 거거든요. 졸업자 취업 통계 조사 시 국가보안상 조사 대상에서 제외되는 고등학교가 있는데 그 고등학교 이름은 공군항공과학고등학교입니다. 이게 마이스터 고등학교거든요. 마이스터 고등학교인데 이게 이제 밑에 제가 첨부한 게 이번 정부의 보도자료 내용 중에 하나인데 조사 기준일과 조사 대상을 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공군과학, 항공과학고등학교는 국가보안상 조사 대상에서 제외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학교 알림이든 뭐 네이버든 보시면 의외로 요 학교가 공식적으로 자료가 안 나올 겁니다. 물론 홈페이지 가면 대략적으로 소개를 해놓고 있긴 하지만 그런데 아무튼 재밌게도 우리 영재학교나 이런 학교도 이렇게 조사 대상 4년제 대학 진학할 때 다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다 빠지는 게 없이 나오는데 이런 공군 항공과학고등학교는 국가보안상 조사 대상에서 제외됐다. 이렇게 이제 공식적인 문서에 나와서 제가 재밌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려고 일부러 문제를 한번 내봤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까지 본 내용을 가지고 간단하게 진로진학 시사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생활관리만 잘 된다면 어설픈 일반고보다 이런 직업계 고등학교가 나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생활관리만 잘 된다면 하는 거죠. 아직도 많은 우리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은 그냥 꿈이 있어서 가는 게 아니라 공부가 좀 안 된 학생들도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공부가 안 된 학생들은 생활 태도랑 좀 비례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흡연율도 높고 막 이렇게 좀 싸우는 비중도 높고, 그러니까 이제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가 약간 공부가 약할 뿐이지 그렇게 착하고 성실한 아이인데 그런 학교 가면 잘 견딜 수 있을까? 이런 불안한 마음이 있어서 사실 공부에 큰 뜻이 없어도 일반 고등학교를 보내는 부모님들이 현실적으로 여전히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기 경기도 어디에 가보면 진짜 서로 가고 싶어하는 그 특성화 고등학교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보면 진짜 학교에서 애들이 너무 재밌게 할 수 있도록 생활관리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신경을 써주고, 또 그 학교가 급식으로 예전에 유명했었잖아요. 막 인터넷에도 많이 떠돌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 다니는 것 자체가 좀 뿌듯함을 줄 수가 있고 자랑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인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특성화고나 마이스터고등학교는 좀 그런 면이 있지만 특성화고등학교가 우리 애를 저렇게 안심하게 보낼 수 있는 고등학교다라는 인식들이 생기게 되게 되면 훨씬 더 그냥 일반고 가서 성적 바닥 깔아주고 뭐 이런 모습보다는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1번의 핵심은 우리 특성화 고등학교들이 생활관리에서 굉장히 좋아졌다. 진짜 우리는 생활관리에 신경을 쓴다. 이런 이제 인식들을 많이 심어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학생들이 많이 올 수 있다 하는 거죠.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교육계는 그래도 많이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우리 특성화 고등학교들이 학생 모집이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런 확신만 줄 수 있다면 저는 일반고보다 나을 수 있다. 이렇게 소개까지 드릴 수 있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옛날 엄마 아빠 때처럼 특성화고 가면 대학을 안 가고 이런 게 아닙니다. 특성화고 특별전형, 재직자 특별전형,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 이런 게 전문대 4년제 다 있거든요. 이런 걸 통해서 다양한 이제 대입 전형을 활용해서 대학을 갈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특성화고 안에서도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해서 성적을 잘 유지한다면 의외로 별도의 전형을 통해서 명문대학을 갈 수 있다. 물론 스카이 정도의 대학을 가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지만 의외로 서울 지역의 상위권 그런 대학까지는 잘 갈 수 있는 게 또 특성화고등학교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결국에 사회 이중구조, 즉 대기업 중소기업의 격차가 줄어들어서 좋은 중소기업들이 많이 나와야 직업계 고등학교가 활성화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제일 성장이 높을 때는 직업계 고등학교가 잘 될 때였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중산층이 튼튼해지려면 이 직업계 고등학교가 양질의 취업을 많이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좀 어려운 게 4년제 대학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우리 같이 발전을 해야 되는데 대기업이 몇 개가 앞으로 쭉 나가서 세계적인 수준이 되고 중소기업은 그 대기업의 발전 속도와 전혀 다르게 여전히 몇십 년 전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격차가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대기업을 가려면 4년제 대학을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있게 되는 건데, 만약에 이 격차가 줄어든다면 아니 특성화 고등학교를 가도 좋은 회사들이 많이 가는데 굳이 공부도 안 좋아하면서 일반고 와서 대학 가려고 수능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맞느냐 이런 생각이 들게 되면 우리 사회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다 하는 거죠. 일본에 비해서도 우리나라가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격차가 크거든요. 일본은 중소기업과 대기업의 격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나는 홋카이도에 있어도 굳이 도쿄로 안 가고 굳이 오사카로 안 가고 우리 근처에 있는 작은 중소기업을 가더라도 굉장히 수준이 높기 때문에 굳이 욕심 부리면서 할 게 없다 이러면서 이제 퍼지는 경향들이 있게 되는데, 우리는 SK 하이닉스를 에는 일반 중소기업의 몇 배 관한 해당하는 연봉을 받고 그러기 때문에 그 눈에 보이니까 당연히 좋은 걸 쫓아갈 수가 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기업을 끌어내리자 이게 아니라 중소기업을 더 훨씬 더 올리는 방향이 뭐가 있을까, 이걸 다 같이 고민하는 게 이 직업계 고등학교 졸업자들의 취업과 진로를 훨씬 더 좋게 만드는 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교육부가 공식 발표한 4월 1일 기준으로 하지만 11월 말쯤 발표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발표된 자료인데 이 자료를 통해서 직업계 고등학교의 진로진학 현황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